연립 일 차 방정식이 문제를 먼저 가보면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대로 이 가감법 뭐 더하거나 빼서 푸는 거지. 그래서 이런 거 풀 줄 알아? 은호 알아?
네.
이런 거는 대입법이 y 대신에 이거 쏙 대입해서 풀면 되지. 물론 이거 넘겨서 가감법으로 풀어도 상관없고. 자, 그런데 이거 해보자. 어, 둘이 한번 빼볼까? 뺐더니 근데 오양 빼니까 x 없어지지. y도 없어지지. 그랬더니 얘가 일이지. 어, 이상하다, 그치? 응. 이상하기도 하고 일단 말이 돼야 돼, 이거. 아, 왜, 왜 이러나? 어. 이상하기도 하고 말이 안 되지. 좌변은 영인데 우변은 일이잖아. 이런 뭐다 해가 없단 거지. 자, 이거 해볼게. 음. 이거 뭐 가감법 해도 되고, 아, 대입법 해도 되는데 그냥 내 손 이거 넘길게. 넘기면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이 맞아?
네.
밑에는 삼 엑스 빼기 삼 와이는 마이너스 육 맞지? 자, 위에다 그러면은 삼을 곱할게. 삼 곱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육이잖아. 그렇게 해서 두 식을 한꺼번에 더하면 영 더하기 영은 영이네. 이. 말이 되는데 말이 되지. 영이 영인 건데, 그치? 얘는 해가 예, 모든 수가 되고 얘는 해가 무수히 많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생각해보면 이 일 차 일 차 연립방정식인데도 이렇게 해가 모든 수거나, 아, 이거 해 없구나. 해 없다라든가 이렇게 좀 약간 특이한 것들이 있었어. 음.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계산하면 되기는 해. 이. 이. 그런데 이것도 기억해 놓자. 이. 아까 지금 계산하면 알지만 얘도 기억해 놓자. 이. 이걸 모르면 못 푸는 문제도 나오거든. 이. 자, 그래서 아까처럼 선생님 빼지 않고도 얘네들을 비교만 해도 여기가 다 똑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고 비교했을 때 앞에 거는 같고 뒤에 거가 다르면 해가 없다. 이렇게 된다 이거야. 이. 자, 뭔 말이에요? 얘처럼 봤을 때 여기가 이 분수 생 만들어 보면 이 분수 만들어 보면 여기 몇 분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삼. 여기서 몇 분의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.
음,
얘 몇 분의면 육분의 마이너스 육. 이거 결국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 비율이 다 같잖아. 이, 이러면 얘네처럼 이 했을 때 이 다 영, 영, 영 돼서 사라진다 이거지. 음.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기도 전에 그냥. 이렇게 하기도 전에. 음. 아까 여기에서 이 곱하기 삼 하기 전에 그냥 바로. 여기서도 그냥 바로 알 수 있는 거지. 몇 분의면? 삼분의 마이너스 몇 분의면?
삼분의
마이너스 삼분의 일. 몇 분의면? 마이너스 육분의 이. 전부 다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같잖아. 응. 이런 애들은 곱하면 아까처럼 똑같아지거나 다 영, 영, 영 되면서 사라지면서 해가 모든 수가 나온다고. 여기서는 근데 이 해보면이 맨 앞에 몇 분의면 일분의 일, 이. 얘 몇 분의면?
음, 음,
일분의 일 몇 분의면? 사분의 오. 앞에 건 같은데 뒤에 건 다르지.
음.
이러면 아까처럼 빼면 막 영은 뭐 일이다, 뭐 이다 이러면서 말이 안 돼. 이러면 해가 뭐다? 없다 되는 거. 이. 그래서 이, 이런 식으로 이, 이 숫자들이 계수라고 하지. 계수의 비율을 봐서 해가 이 무수히 많거나 해가 없다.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야 돼. 이. 어, 그럼 선생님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푸는 애들은 어떤 건데요? 걔네들은 처음부터 얘들 몇 분의면
일분의 마이너스
일분의 일, 이거는 마이너스 일분의 일. 처음부터 다르지. 처음부터 다르면 해가 한 쌍. X 하나, X 얼마, Y 하나, X 얼마, Y 얼마 이렇게 해서 한 쌍. 처음부터 다르면. 맞아요? 가인이 뭐 이상해? 자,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이것까지 추가해 놓으면 좋지. 여기 지금 써보라. 삼 번에서 이거이면 해는 한 쌍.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했더니 음, 얼마 나와? 맨 앞에 삼분의 일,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십이분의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팔분의 삼, 이.
삼분의 삼분의
이건 둘 다 삼분의 일인데 얘는 다르지. 해가 없다.